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여기서 875원을 유지를 해주고 올라오면서 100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하는 흐름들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1100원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흐름들을 살펴보시면 대시세 상승 이후에 반등이 한번 나오고 그 뒤로부터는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를 못했죠. 그래서 한 4개월 동안 하락을 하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5일선을 지켜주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제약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탄력을 받은 것으로 보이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더라도 1250원 부근 저항대가 되겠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시세 분출을 했을 때 1250원 부근에서 윗꼬리가 많이 나왔었죠. 이러한 부분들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돌파를 하더라도 조정이 나왔을 때 1000원을 유지를 하면서 박스권 행보를 해주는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고 여기에서는 반등이 나왔죠. 1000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이 상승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적어도 5월선까지는 양봉으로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못한다라면은 또다시 윗꼬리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겠죠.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윗꼬리 양봉으로 지켜줬지만 여기서 음봉으로 중요한 가격대들이 이탈을 하니까 매도의 힘이 강해졌죠. 하지만 바닥을 확인을 하고 여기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의 힘이 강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는 1000원을 유지를 해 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우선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사부님께서 멤버십 동방불패 회원님들에게는 팜스토리 한 종목, 지존무상 회원님들에게는 아이진 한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하락장에서도 팜스토리, 아이진은 상한가를 갔지요. 다른 곳들은 시황이나 퍼나르면서 회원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을 때 사부님께서는 어떻게든 수익을 내게 해주시려고 좋은 종목을 찾으시니 소림사 멤버십 종목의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경험을 하시는 분만 계속 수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매일 하락장에서도 수익 인증을 스스로 올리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매매 습관을 바꾸시고 소림사와 매일 즐겁게 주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이죠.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상승 시 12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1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1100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1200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이비프로바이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